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입니다. 자, 사람들마다 기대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매력적인 것에 대한 기대를 많이 합니다. 이건 굉장히 필요합니다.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섬기는 교회에는 어린이집이 한 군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어린이집의 원장님의 마음에는 아마 한 가지의 마음을 가질 겁니다. 그 마음은 뭐냐면 우리 어린이집이 어떻게 매력적인 어린이집이 될 것인가에 대한 마음일 겁니다. 우리 어린이집이 어떻게 하면 매력적인 어린이집이 될 것인가. 자, 겉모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겉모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환해야 되죠. 네, 차량의 색깔도 중요합니다. 일단 노란색이어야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죠. 자, 그러나 겉모습으로 매력적인 것처럼 보여서 많은 아이들이 오는 것, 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그 안에 다니고 있는 아이들이 매력적인 아이들이 되는 겁니다. 성실하고 사랑스럽고 가정에서 행복함을 주는 아이들이 되면, 그러면 그 어린이집은 혹시 건물이 조금 낡아간다 하더라도 여러분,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모습으로 다가가게 되는 거고요. 특히 그 아이들의 부모님들에게 있어서는 아, 이곳이 참 매력적인 어린이집이었구나라는 마음을 갖게 될 거라는 겁니다. 제가 언젠가 외국에 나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갔는데 건물이 한 600년 이상 된 건물입니다. 얼마나 낡았는지 모르죠. 가까이 가서 보면 너무 낡았습니다. 그러나 그 건물에는요, 이야기가 있습니다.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것을 찾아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그곳의 매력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우리의 겉모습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길 때가 있지만 사실은 그 매력이라는 것은 드러나게 되어 있는 거고요. 흘러나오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 멋진 쌍꺼풀을 가진 배우들, 이렇게 진짜 부리부리한 눈을 가진 배우들이 굉장히 멋있다 뭐 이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멋있죠. 네, 지금도 멋있습니다. 네, 저에게는 쌍꺼풀이 없죠. 자, 그런데 요즘에는요, 이 젊은 배우들을 보면, 요즘에는 젊은 배우들을 보면 굉장히 개성적입니다. 네, 개성이 굉장히 강하죠. 자, 그 중에 한 명이 이 류준열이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이 응답하라 시리즈의 주인공이었는데요. 이 류준열이라는 배우를 향해서 어떤 얘기를 하면 잘생김을 연기하는 배우다, 뭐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잘생김을 연기하는 배우.
자, 전통적인 미남이 아닌데도 팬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그 프로에 나온 그 유진이라는 배우를 보면서 야, 요즘에는 주인공은 연기를 잘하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배우가 여행 프로그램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제가 팬이 됐어요. 네, 팬이 됐어요. 아, 그래서 저 배우가 저렇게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배우가 됐구나라는 걸 보게 된 겁니다. 먼저는 친절입니다. 친절. 얼마나 친절한지 몰라요. 그리고 여행하는 내내 그 배려, 네, 준비된 심성, 태도. 제가 이런 걸 보면서 그 유진이라는 배우의 매력에 진짜 흠뻑 빠졌습니다. 우리는 이 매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할 때 외적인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지만 사실은 이 매력적이다라는 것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적인 것에 중점을 둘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오드리 헵번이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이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배우입니다. 20세기 대중문화의 아이콘이다라고도 부를 정도였습니다. 자, 근데 이 오드리 헵번이라는 이 배우가 사람들에게 굉장히 사랑을 받았는데요. 사실은 이 오드리 헵번이 사랑을 받게 된 것은 그가 어떤 때 사랑을 많이 받게 되냐면 은퇴한 후에 사랑을 많이 받게 됩니다. 이 유니세프에서 난민 구호에 이 노력을 기울인 배우로 우리는 기억하고 있는데요. 그는 유니세프 대사로서 인권운동과 자선사업에 최선을 다합니다. 특별히 그는 제3세계의 사람들에 대한, 어린이들에 대한 그러한 사랑을 많이 나누었던 그런 배우였습니다. 자, 그인의 뜻을 이어받기 위해서 아들 션 헵번도요, 이 헵번 어린이 재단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봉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좀 기억이 있죠. 네. 세월호 참사 때 세월호 기억의 숲을 조성하기도 했던 이 재단이 바로 이 오드리 헵번으로부터 시작된 재단입니다. 자, 이 오드리 헵번의 매력적이다라는 사진을 제가 봤는데요. 하나의 사진은 오드리 헵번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영화에서 환하게 웃는 장면이고요. 하나는 아이들을 섬기는 얼굴에 우리 표현을 하면 주름도 있고 손도 투박한 그때의 사진입니다. 자, 미국인들이 이 오드리 헵번에 대해서, 세계가 사랑했던 이 오드리 헵번에 대해서 매력적이다라는 사진은 지금은 그가 티파니에서의 아침을이라는 영화를 찍을 때 너무 화려했어요가 아니라 그가 아이들을 안고 있는 혹은 아이들을 섬기고 있는 그 장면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 이전에는 외적인 아름다움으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면 그가 매력적이고 존경을 받게 된 때는 언제냐면 그의 삶 가운데 은퇴한 후 그가 그 삶을 살아낼 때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눌 때요. 그래서 우리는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외모는 타고나는 겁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렇게 시간을 지내보니까 외모는 언젠가 다 사라지게 돼 있더라고요. 네, 외모는 금방 사라집니다. 네, 20대, 30대를 지나면 이미 외모가, 여러분 10대까지 키가 크고 그 후에 키가 안 크는 것처럼 외모는 언젠가는 사라집니다. 그러나 원칙을 지키는 사람의 매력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 원칙은 종종 무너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원칙을 지켜야 한다는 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을 이야기하면 어떤 책을 얘기하냐면 우리가 성경을 이야기합니다. 가장 많은 단어가 사용된 책 성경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경에는 수많은 인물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바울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자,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왜냐하면 이 신약 성경의 3분의 1 혹은 절반에 가까운 내용을 썼던 사람이 바로 이 바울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이 기독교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인데요. 이 바울이라는 사람의 시작, 그 바울이라는 사람의 시작에 누가 있었냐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는 원칙을 지킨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네, 원칙을 지킨 사람. 그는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삶을 살았던 원칙을 지키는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자, 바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는 신약 성경의 절반 혹은 3분의 1을 할애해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아나니아는 잠깐 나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아나니아가 없었다면 바울이 눈을 뜨지 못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바울에 대해서 성경은 다른 건 얘기하고 있지 않는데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조금 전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이 오드리 헵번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오드리 헵번이 왜 마지막까지도 매력적인 여인으로 남을 수 있었느냐면 1992년 이 오드리 헵번은 암투병 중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도 이 오드리 헵번은 그의 원칙에 따라서 소말리아에서 봉사활동을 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오드리 헵번을 존경한다라고 표현하는 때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내가 할 수 있을 때, 내가 기분이 좋을 때, 내가 행복할 때가 아니라 할 수 없는 그 순간에도 그 여인은 그 자리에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식탁에 가장 늦게 앉는 분이 누구십니까? 어머니이지 않으세요? 네. 어머니의 그 원칙이 가정을 건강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그 어머니에 대해서 존경을 표하는 거죠. 그 원칙에 의해서 우리 아이들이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그리고 가정이 건강하게 자라는 거죠. 자, 오늘 저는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원칙을 지켜야 한다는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큰 일을 바꾸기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그저 작은 것을 바꾸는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자, 오늘 원칙을 한번 지켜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원칙을 먼저 세워야 됩니다. 인류를 위해서, 아니요, 이런 원칙 말고요. 오드리 헵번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봉사하는 삶을 살겠다고 하는 그 원칙은 한 아이의 어려움을 본 순간 내가 저 아이에게 도움이 되겠다는 아주 작은 출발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원칙이 이제 재단 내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아이들을 섬기게 되고 아이들을 돌보는 일에 동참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잘 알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이었던 이 마더 테레사 마찬가지입니다. 마더 테레사의 꿈은 어떤 꿈이었냐면 아이들을 가리키는 교사였어요. 근데 교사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과정 중에 아이들의 어려움을 보게 되고 어려운 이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거길 떠나지 못해요. 처음에는 내가 여기서 조금만, 며칠만, 몇 개월만. 근데 그는 그곳에서 그의 남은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사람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마더 테레사를 이야기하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선한 원칙, 작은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오늘 그 원칙을 지켜보지 않으시겠습니까?